유치원 색칠 공부를 하겠습니다.
헬로키티 색칠 공부를 할 건데요. 누가 더 잘하는지, 색칠 잘하는지 시합을 할 거예요.
시합을
근데 이렇게 하얀색 있잖아요. 헬로키티 얼굴이 하얀색이잖아요. 이런 거는 이거 하얀색으로, 파스텔 하얀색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얼굴 하얀색 할까? 가위바위보.
그래, 가위바위보, 뿌, 뿌. 조수민님이 먼저 하얀 색깔을 하시겠습니다.
1, 2, 3.
하고 올게요. 저는 이제 조수민님이 하얀 색깔 이렇게 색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색칠하고 있습니다. 살짝 하늘색이 나온다네요? 하늘색이 나와.
여기 하늘색이.
여기 살짝 하늘색 보여요, 진짜 보면. 네. 저는 리본을 먼저 색칠할 거예요. 리본을 먼저 색칠할 거예요.
아!
<laughs> 아, 이 소리 제일 짜증나.
소름 끼쳐.
<laughs> 잠깐만요. 오, 아우! 근데 지금 이거 핸드폰 화면으로 보고 있는데 뭔가 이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아이! 아우. 헬로키티 사진 보시고 할래요?
아니, 괜찮아요.
네. <laughs> 네, 얼른 색칠하고 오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색칠하고 오겠습니다. 네, 조수민님은 다 색칠했다 하네요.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여요.
네, 하얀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요. 그리고 저는 리본만 다 색칠했습니다. 조명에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하얀색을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수민님은 뭘 할 건가요?
이런 아이스크림 그런 거 하겠습니다.
사과 그런 거?
사과는 없는데요?
여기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저는 하얀 색깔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색을 대부분 바닐라로 하는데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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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아니에요.
에라이. <laughs>
바닐라니까 형광등.
형광? 아, 진짜 이거 내가 어디 색칠했는지도 모르겠어, 잘. 아, 코. 일단 이거 다 색칠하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하얀 색깔 다 색칠했습니다. 조수민 씨 다 했나요?
아니요.
네. 저는 일단 이제 저는 뭐 할까요? 헬로키티 옷을 칠해주겠습니다. 저는 헬로키티 옷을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생각이 나요. 내 책상에 헬로키티 없나? 내 헬로키티 꼭꼭 숨겨있나? 아, 내 화장실에 있지. <laughs> 저희 화장실이 진짜 헬로키티 천국이에요, 그치?
네, 저는 먼저
괜찮아요?
<laughs> 예. 저는 먼저 파스넷으로 <laughs> 색칠 안 하고요. 저는요, 먼저 사인펜으로 겉에를 색칠한 다음 하겠습니다. 이렇게 겉에를 색칠한 게 아니고 그냥 선만 이렇게 이어줘요. 쿵쿵, 쿵쿵쿵쿵. <laughs> 이렇게.
쿵쿵. 반짝 반짝 별 아름답게
그만해. 아, 초점이 안 잡혀. 됐다. 이렇게 그냥
하늘에서.
선만 이렇게. 아, 저기 좀 조용해주세요.
네.
<laughs> 아, 저기요!
쪽이요? 여기요.
아, 뭐라.
미친 새끼는 그쪽이고요.
아, 내가 미친 새끼를 안 했는데, 바보라 했는데.
했는데
<laughs>
미친 바보라고 했나요?
아니요, 그냥 미친이라 했어요. 진짜예요. 그냥 미친이라 했어요. 팔은 그냥 사인펜으로 색칠하겠습니다. 벌써 4분 30초야.
멈췄는데.
<laughs> 네, 일단 옷 여기 한 개만 색칠하겠습니다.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들 생각보다.
이렇게, 그리고 안에 색칠하겠습니다. 근데 조수민 씨는 자기는 색칠 대충 한다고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왜요? 저희 진짜 그랬었잖아요. 아, 봐도 안 따라해요. 네, 했습니다.
다들 왕따라는 줄 알아요.
봐도 안 따라해요. 네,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네. 다른 데도 이렇게 색칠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옷 색칠 다 했는데요. 저 요것만 파스텔로 했는데 이게 막 튀어나갔어요. 딴 건 다 사인펜으로 했고요. 저 이거 노란 색깔로 했는데 주황 색깔 나왔어요. 그쪽 다 했습니까?
거의 다.
거의요? 그럼 좀 이따 찍겠습니다.
이게 꾸미는 게 좀 많아서 일단 그냥 보기만 하세요.
어디요? 오, 저보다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쵸?
네, 됐으니까 가세요.
네. <laughs> 저는 이제 이런 거, 리본, 별, 별, 아이스크림 사과 이런 것들을 하겠습니다. 먼저 별 먼저 하겠습니다. 무슨 색 하지? 무슨 색일까요? 아니요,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 뭔가 살짝 빛나는 그런 색 하겠습니다.
아, 나도 조명 비춰주세요. 저 조명 비춰주세요. 오. 이거 잘 안 나와. 짜증나. 아, 나오네. <laughs> 아우, 진짜. 이 소리가 제일 싫어.
잠시만요.
네. 여기서 할게요.
됐습니다.
어! 잠깐만.
좀 신기하다.
<laughs> 저는, 이거 카메라 잡기가 힘들었고, 여기서 보면 상아색 같아, 상아색. 여기 화면에서 보면 상아색 같잖아요? <laughs> 여기서 실제로 보면 야광, 뭐냐, 노란색이에요. 연노란색? 네, 조수민 씨 다 했다네요? 따!
이제 헬로키티만 색칠하면 됩니다.
빨주, 노초, <laughs> 연, 빨주, 노, 연초, <laughs> 하, 파, 보, 핑, 민, 민트?
파, 파, 보, 빙, 민.
<laughs> 민지 할 때 민, 수민 할 때 민. <laughs> 네, 저 이제 별, 그리고 이거 이거 풍선, 리본, 케이크, 리본, 별, 아이스크림, 사과, 아이스크림, 별, 아이스크림, 리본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아, 이것도 할게요. 헬로키티, 헬로키티. 네, 하겠습니다. <laughs> 네, 조수민 씨는 벌써 이렇게 다 했다나요? 하네요. 저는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요? 네.
댓글에다가 누가 더 잘했는지 이름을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전 아직도 이만큼밖에 못했어요. 조수민 씨, 뭐?
이거 예쁘다.
이거?
네.
요? 이게 이쁘대요.
무지개, 무지개.
무지풍선. 하하. 네, 조수민 씨, 컴퓨터 하겠습니까?
네.
네, 조수민 씨는 컴퓨터를 하겠다네요. 네, 컴퓨터 틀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기요, 조수민 씨라고 좀 안 해줬으면.
네. 그럼 뭐라고 해요? 조수민.
수민님.
조수민. <laughs>
민지님이라고 할게요.
수민님. 여기 이렇게. 아.
괜찮아요?
네. 하시겠습니까?
네.
뭘 하시겠습니까? 여기 마우스 여기 있습니다.
알아요.
아, 예. 전 하겠습니다. 아. 네.
잘하고 계세요.
아, 아파. 예, 예. <laughs> 저는 계속 색칠을 하겠습니다.
저는 보밋을 하겠습니다.
보밋을 하겠습니까? 붙들어드릴까요? 할 수 있습니까?
네.
예. 이상한 거 치면 안 됩니다! <laughs> 저희 감사합니다.
아니야, 365 게임 쳐요. 365 게임. 365 게임.
네.
네, 이분은, 수미님은 하겠다 하네요. 보여드릴까요? 봄이. 뭘로 하겠습니까, 캐릭터? 어제 했던 거?
아니라.
아하, 내가 해놨는데, 이거.
아, 네. 제가 이걸로 했던 걸로 이걸로 할게요.
네.
치마 이거.
이쁜가요?
김민지님은요. 아, 민지님은요. 어제 이걸 탔어요.
이걸 땄습니다.
이거랑 눈하트 그리고 이거 머리.
하트. 이걸. 이쁘죠?
이상하죠? 이상하죠? <laughs>
<laughs> 아, 그냥 저 처음부터 그냥 했어요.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쁠까요, 과연? <laughs> 조수민님은, 예.
이게 폭탄이죠?
아, 이거였는데? 이거야.
에?
아, 예?
이거잖아.
아, 예. 해봐. 아, 맞네. 네, 죄송합니다. 하세요. 전 이거 할게요. 아, 2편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 혼자 그렇게 늦게 했으면 왜 저한테 그래요?
<laughs> 2편을 찍겠습니다.